땡땡 어필 시간을 맞추면 프로톤 아이콘을 증정한대요. 와, 페이스 장난 없다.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모에나입니다. 오늘은 세파스에서 하는 카스크 라이딩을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자전거를 싣고 세파스 본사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의 코스는 양수 되겠습니다. 양수에 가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핫도그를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 토요일인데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하니까는 빠르게 라이딩하고 오겠습니다. 세파스 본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귀여운 자전거. 아기들 자전거. <laughs> 짠! 세파스 라이딩에 나오시면 이렇게 아미노바이탈을 손수 포장해 주셔가지고 오늘 보급품을 받았습니다. 와, 오늘은 카스크와 함께하는 라이딩입니다. 재밌겠다. 자전거 구경 좀 할까요? 서벨로. 와, R5. 와, 리파인드 진짜 잘 빠졌죠? 우와. 오늘 미션 보세요. 땡땡 어필 시간을 맞추면 프로톤 아이콘을 증정한대요. 와, 이거 꼭 돼야 된다. 이거 컬러도 선택할 수 있대요. 후고글. 와, 이거 엄청 영롱하지 않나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거래요. 되게 예쁘죠? 제가 써도 예쁘더라고요. <laughs> 와, 너무 기대된다. 자, 이렇게 카스크 관계자분들도 와 있다. 빨리 달리고 싶어.
Some community with you, some sense of belonging. We all wear casks.
Because of our jet lag, perhaps. <laughs>
출발! 자, 출발합시다. 날씨가 엄청 흐립니다. 비 오기 전에 빨리 갔다 와야 될 텐데요. 자, 여기 천호동에 있는 카스크에 잠깐 들렸습니다. 카스크 구경을 해볼까요? 카스크 헬멧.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가 매우 탐이 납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도 엘리멘트를 샀습니다.
안전하게 라이딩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여기는 천호동이니까 천호동 자전거길로 넘어가서 양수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유럽에서 오신 카스크 관계자분들, 남자분도 너무 귀여우시고 여자분은 너무 예쁘시고 얼굴이 진짜 조그마시더라고요. 자전거계 연예인.
와, 아이유 고개 진입입니다. 올해 두 번째 아이유 고개네요. 이벤트에 땡땡 고개 uphill 오르는 거 있었잖아요. 그거 왠지 아이유 고개 같으니까 빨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빨리 올라가자! 빨리 올라가자!
반가워.
이렇게 빨리 올라간다고? 와, 페이스 장난 없다. 두 번째 고개. 화이팅! 와, 와, 마지막 고개다. 아, 이거 무조건 PR이다. 와, 이거 여러분 무조건 PR이에요. 오늘은 오르막 여기밖에 없으니까 힘을 다 여기서 그냥 탕진해 버리겠습니다. 드디어 내리막. 와, 와, 가자. 오늘 날씨 선선해서 너무 좋은데요? 비가 오던지 말던지 지금은 좋다. 붙으러 가겠습니다. 향기로워. 풀냄새. 시간과 당신의 방이라는 곳입니다. 바람이 엄청 부네요. 와, 하남이다. 스타필드가 보인다. 내려갈게요. 여긴 조심해야 되겠다. 라이딩 멤버들 멋있군요. 앞으로 안 가자. 안 가, 자전거가. 아, 벌써 여기야? 와, 양수대교. 양수대교 맞나? 아, 팔당대교. <laughs> 자, 팔당대교 진입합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보시죠? 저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팔당대교. 가자! 아, 일행들이 없어졌다. 사라진 일행들을 찾아서. 아, 저기 보인다. 빨리 가서 붙어야지. 팔당 NSR 앞에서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거의 다 왔습니다. 와, 여러분 다 왔습니다. 팔당 NSR 하이 베이글이 생겼네요.
여기는 한국 수력 원자력. 정말 양평에 온 것 같네요. Welcome 양평. 오랜만에 여러 사람들과 같이 riding하니까 너무 즐겁네요. 우리의 목적지는 두물머리 핫도그. 이거야말로 운동방이다. 와, 양수철교다. Hello 양평. 내가 왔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두물머리 핫도그를 찾으러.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핫도그가 있다고 소문이 자자한데요. 제 모해나가 가보겠습니다. 와, 두물머리 연 핫도그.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연 핫도그. 어머, 바로 나눠주시는 거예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핫도그를 이렇게 빨리 받아버리다니. 이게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핫도그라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완전. 아, 오랜만에 오는 두물머리네요. 자, 여긴 너무너무 평온합니다. 자, 이제 핫도그를 먹었으니까 다시 복귀를 해볼까요? 아, 도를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엄청 빠른 건데 앞에 사람들 괜히 앞에 따라왔나? 와, 잘 왔다. 우리 버려. 아마 따라갔었으면 없어졌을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핫도그를 먹고 돌아왔습니다. 자, 63km 탔습니다. 와, 바람 오늘 엄청 많이 불었어요. Wow, wow, wow. 지금 여기 세파스에서 riding이 다 끝나고 아까 1등이랑 2등 막 경품 있었잖아요. 그거 마저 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와, 우리는 피자를 먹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이벤트가 암사 uphill을 2분 30초에 들어온 사람이 1등이에요. 유력합니다. 짝꿍이. 와!
저희 오늘 코스 중에서 복귀길에 암사 uphill이 있었거든요. 프로톤 아이콘 무게가 230g이라서 2분 30초에 가장 가까우신 두 분이 지금 이 두 분이에요.
뒤돌아서 세 번 하래, 세 번. 이겼어! 와! 와! 이거는 집안의 경사다.
이 무게를 제일 먼저 맞추시는
와, 이게 35g입니다. 예쁜데. 5g 정답. 세파스 라이딩이 끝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와! 프로톤 헬멧을 저희 짝꿍이 받았어요. 2분 30초에 제일 가까운 2분 33초 나왔는데 두 명이 나와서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겼습니다. 와, 대박. 프로톤 헬멧 엄청 갖고 싶어 했거든요. 왜냐하면 바람이 잘 들어와서 탈모가 예방될까 하고 되게 갖고 싶어 했는데 너무너무 잘 됐습니다. 와, 그래서 기분 좋게 지금 집에 가고 있고요. 근데 딱 마침 출발하자마자 비가 오네요. 오늘 라이딩도 너무 좋았고 비 오기 전에 끝나서 정말 정말 다행입니다. 세파스 감사해요. 진짜 재밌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내일 화천밸리 대회 있고 그렇대요. 대회 나가시는 분들은 대회 열심히 잘 준비하시고 주말 라이딩 즐겁게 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